듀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냉냉냉. 두이루. 오늘은 어제도 주르륵을 좀 해가지고 죽집에서 그 비빔밥을 시켰습니다. 근데 오늘 이 비빔밥을 먹었는데 또 주르륵 한다. 그러면 죽 먹을 거예요. 그래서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투신의 그 짜파게티 먹방을 싹 보고 왔음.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두이루도 부릉부릉 싹. 음, 맛있군. 나도 어렸을 때는 버섯 별로 안 좋아했는데 애기 때 버섯이 진짜 맛있어. 삼겹살 먹을 때도 버섯 그 구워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된장찌개에 버섯도 얼마나 맛있게요? 이런 비빔밥에도 버섯은 꼭 넣어야지 맛있어. 아니 이거 맛있어진 게 어 막 서른 돼가지고 맛있어진 게 아니라 급식 때에도 맛있었어요. 고등학교 때. 아샤추가 뭐야? 아메리카노에 샷 추가? 응, 난 샷 추가해서 먹어본 적 없어. 난 연한 게 더 좋아. 아이스티에 샷 추가는 뭐야? 그거 맛있어? 아이스티에 샷 추가하는 사람 있어? 인싸 음식인가? 한번 먹어봐야 하나? 그거 그냥 커피집 가가지고 아이스티에다가 샷 추가해주세요 하면은 해줘요? 어, 님들 먹어본 사람이 많다. 인싸들 많다. 예? 유행한 지 오래됐다고요? 그 지금은 뭐가 유행 중이에요? 제가, 제가 먼저 따라하게요. 그래서 인싸인 척하게요.
요즘은 아위추 아이스티에 휘핑크림 추가.
구라 같은데? 구라 같은데. 안 속아. 무슨 아이스티에 휘핑크림이야. 개극혐. 오늘 옷 별로라고? 왜? 나 거의 오늘 무난무난한 옷 입었는데. 아 근데 님들 나 같은 사람 없음?
듀단아, 와 존예보스 유유 언니 너무 예뻐용.
나 여기 뒤에 있는 이거 있잖아요.
비제이 범중이님 열 개.
라벨. 나 이거 맨날 아파.
너무 귀여워.
목 뒤에가 너무 따가워요. 그래서 어제 민규티도 그 뒤에다가 교투부 써있는 거 떼고 오늘도 뗐어. 좀 예민한가? 내 목 뒤가? 여보세요? 헤이요.
요이로.
아니 언니 지금 이 순간에도 마크 강의 영상 보는 거 뭐야?
아니 건축 의뢰가 왔어.
누가 의뢰했어?
아니 시청자분이 쪽지로 건축 의뢰를 주셔가지고 만들어달래 요트를.
<laughs> 그러면은 언니 우리 집도 건축 의뢰 가능해?
응. 그 재료만 갖다 주면 가능해.
<laughs> 아 지금 내가 일 층 만들어 놓고 이 층에서 답이 없어가지고 멈춰놨거든.
그 재료, 재료랑 도면도 필요하다.
망했어. 도면도 필요해? 어, 가장 중요한 게 없는데?
응.
도면이 없는데?
미안한데 나 창작은 불가능해.
<laughs>
다 버그 걸렸네.
뭐냐 저거?
뭐냐 이거?
저쪽에서 다 짜겠지 뭐.
운드가 트롤일까? 신지드가 트롤일까? 누가 트롤일까? 트런들이 트롤일까?
음, 내 생각엔 트런들이 트롤 같아. <gasps>
어? 야 징크스가 트롤이라는데? <laughs>
뭐? 그 사람 악성 이간질러야.
저 사람 약간 너의 찐팬이신 것 같아.
뭐, 뭔 닉네임이 뭔데?
닉네임부터 찐팬이셔. 섹시듀단.
그게 왜 악성이야? 충신이구만. 충신이네.
<laughs>
아 근데 나 요즘에 징크스 품 괜찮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왜? 혹시 내 전적을 보았나?
언니 전적은 왜? 아직 안 봤는데. <gasps>
자르반 궁은 무빙으로 피하고. 어, 괜찮아?
괜찮아, 아무 일도 없었어.
오케이, 그럼 이제 밥 좀 먹을게.
밥 뭐 시켰어?
짜장면! 짜장면이라 빨리 먹어야.
아, 아까워라.
아, 까비.
좋았다.
무빙 좋다?
안 돼!
어, 어.
육렙 찍기 전에 집 가야겠다.
갔다 올게. 어잉? 아니, 어떡해?
야, 궁, 궁 써야겠는데?
얘 잡아, 차라리. 아, 씨.
아이! 나이스!
나이스, 이득 봤다, 이러면.
이걸 한 턴 살아? 룰루 지렸다.
지렸다잉.
어, 언니?
아, 드다나, 어, 어.
안 돼!
아, 베이가가 또 와?
아, 미드 차이 너무 난다. 젠장할.
어딜 들어와? 걔 뭐야?
뭐야?
<laughs> 걔 뭐야?
<laughs> 바보 아니야.
정글 빼먹자, 정글 빼먹자. 맛있게 먹어보자.
누군가 먹어. 안 먹어, 내가 먹어. 우리도 시야만 지어야겠다. 어? 이거 맞아?
나이스, 오늘 터뜨리고 시작했다. 맞다, 달려!
<laughs>
달달하다, 달달해.
내가 왜 영 퍼센트인 거지?
<laughs> 그니까 왜 영 퍼센트인 거지? 뒤지시고요. 나이스고요. 달리시고요. 미카엘 드리고요.
와, 나이스!
나이스! 아, 귀엽다.
원딜 차이!
나 닉답 하는데, 이거?
서포 차이!
아니, 이렇게 잘하는데, 와.
아, 딜량도 일 등 했네. 막탈 먹은 줄?
개 잘했어, 진짜. 멋있다.
<laughs> 이게 바로 마크 수련법?
왜 까부는 것이죠, 선생님들?
가자.
아?
우리 미니언 많아? 나이스. 이 정도면 not bad.
아, 마나 없어서.
잘했다, 우리.
자.
와도 없나 보다. 아, 무슨 소리야, 이거.
아, 팔이 짧아.
<laughs>
한 번 더 남아 갈게.
가도 되겠다. 나 도망칠게, 언니.
어, 도망쳐. 나도 살았어. 이러면 풀 다 빠짐. 이러면 우리가 좋음.
오.
바텀인가?
나이스!
여기 뭐 있었던 것 같아.
어, 우리 개멋있었어, 방금.
아니, 아니, 룰루 실화냐고.
<laughs>
잠깐만, 죽여 발려!
어, 예!
나이스! 더블 킬!
쉽잖아.
좋은 코그모 사, 코그모 혼자 있으면 그냥 무한 다이브 할 수 있겠다.
맞지? 음. 나이스.
힐 빠졌고.
아, 우리 잘해.
자, 갑니다, 여러분.
네네.
오, 썰키.
여기까지. 짱세지.
아프지.
이제 조심해야겠어.
어어어, 선생님. 어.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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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룰루 잡으실?
아, <laughs> 아, 내가 진짜 안 먹고 웃어. 룰루 멘탈 나가겠다.
야, 룰루 죽어주러 온다, 이거.
야, 이 뭐야 이거?
<laughs> 대주는데? 멘탈 터졌나봐. 아, 풀 빠졌다. 자!
오, 아!
어, 선생님 가셨네.
가버렸어?
듀오 승률 육십 퍼센트 덜덜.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 수고했어.
재밌었어.
이따 보시게.
고생했어. 바이. 안녕.
음.
개꿀떡지.
토스샵님 오천 개.
감사합니다. 덕분에 재밌게 했습니다.
오천 점. 너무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다. 오늘 원딜로 잘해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웠어. <laughs>